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메이플 어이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어이입니다. 일단 오늘은 새로 나온 신규 로얄 스타일 안에 들어있는 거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 어떤 것들에 끼면 좋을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제가 보니까 이번에 좀 대박인 아이템이 나왔죠. 제가 예전에도 언급했듯이 메이플에는 그 특징이 있어요. 어떤 거냐 하면 동물 귀가 비싸집니다. 예를 들면은 계속해서 재탕하는 그 토끼 귀가 있죠. 그 토끼 귀가 막 몇십억에도 팔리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런 가격에 사지 마십시오. 왜냐면 토끼 귀 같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? 요런 라벨 있죠. 블랙라벨, 마라벨, 레드라벨, 스라벨이 아닌 그냥 C라고 써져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이렇게 C라고 붙어있는 거는 언젠가 다시 나올 수 있는 아이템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일단은 비싼 가격에 사는 걸 좀 자제를 해야 돼요. 이렇게 B나 S나 R이나 그런 거를 사면은 비싼 가격에 사도 괜찮아요. 왜냐면 다시는 안 나오거든. 그게 만약 다시 나온다. 그럼 메이플 망해. 메이플이 지금 이것 때문에 돈을 오지게 벌고 있는데 말이야. 이번 귀가 좀 저는 솔직히 많이 실망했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반대로 좀 갔으면 진짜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얘가 여기로 오고 얘가 이렇게 가면은 좀 나았을 것 같은데 모양 자체가 이게 좀 서로 반대였으면 좋겠어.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나왔는데. 그치만 저는 어떤 거에 점수를 주고 싶냐면 일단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던 검정 색깔이라는 거예요. 동물귀인데 검정 색깔이야. 그것도 토끼. 그래서 제일 잘 나가는 게 토끼 모양 귀거든요. 대표적으로 화이트 초코반이랑. 근데 검정색으로 나왔다는 거는 지금 처음이에요. 그리고 저는 이번에 요 5개 중에서 정말 최고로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건 신발입니다. 요즘에는 신발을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. 이제는 신발도 비싸지고 있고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는 그런 추세라서 신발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번 신발이 정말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신발이 대박을 친 것 같고, 그리고 저번에 이어서 이번에 그 망토가 또 날개 모양이에요.
근데 이것도 또 악마 모양으로 돼가지고 제가 지금 머리에 가려서 안 보이지, 여기 보이네요? 이거 하트가 박혀있어요. 이런 포인트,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얘는 또 꼬마 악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? 아무튼 이런 게 나왔어요. 지금 꼬마 악마 그런 느낌 살리시는 분들은 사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다 살 겁니다. 저는 뭐 이거 지금 코디 다 모으는 사람이라 가지고 저는 일단 무조건 살 건데, 이 옷은 정말 사고 싶지가 않아요. 이 옷 진짜 대박입니다. 대박으로 못생겼어요. 진짜. 아니 뭐가 못생겼냐면 진짜 잘 보시면 옷이 있잖아요. 저희 유치원 때 부직포로 옷 만들어가지고 율동 그 장기자랑 하던 딱 그런 느낌이야. 무슨 종이접기로 옷을 만든 것도 아니고 가슴이 너무 없어 보이고, 일단 가슴 없는 건 둘째치고 메이플에 뭘 바라겠어. 그건 둘째치고 너무 거북목이야. 이 옷은 제가 봤을 때 실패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, 다들 저번 마라벨 사셨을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끼는 겁니다. 그래서 얘랑 같이 끼고 모자랑 이렇게 해가지고, 솔직히 이 망토는 모르겠고 이렇게만 껴도 진짜 개 이쁘지 않아요? 이쁘죠? 난 이 신발 진짜 마음에 들어. 진짜 이쁜 것 같아. 그리고 삼지창으로 또 이렇게 껴주면 너무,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끼면 그냥 백화점에 마네킹 걸려있는 거 다 주세요 하고 그거 사가지고 입고 다니는 느낌이 나니까 좀 잘 코디 잘 모르는 코알못 같잖아요? 그래서 이렇게 안 할 거고, 일단 얘는 빼고 얘도 안 입을 거고 염원의 끝을 입어줍니다. 이러면 이렇게만 해도 뭔가 섞어 입었잖아요. 이게 바로 코디 잘한다고 들을 수 있는 그런 거죠. 그 피해 서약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한데, 다른 약간 빨간색이나 검정 색깔류의 그런 게 있으면은 찾아서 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냥 하나씩 다 껴보는 거야, 그냥. 나도 뭐 없어 딱 보면은 뭐가 생각나긴 하지만 보통은 그러기 쉽지 않고 그냥 있는 거 다 껴보는 거죠. 그냥 이런 것도 진짜 다 껴보는 거고. 이런 식으로 다 이걸 세트로 끼지 않고, 저는 지금 이 토끼 귀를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긴 한데, 뭐 반대로 나는 이 무기랑 이 망토가 너무 마음에 들어. 그럼 이렇게 끼고 이런 걸로 해주면은 나 꼬마 악마 스타일 그런 거죠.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. 귀엽잖아요? 근데 대신 이런 옷 같은 게 없어서도 있어요. 저번에 안 사신 분들은 또 안 될 거잖아요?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. 라벨템이랑 같이 캐시샵에 있는 남들이 모르는 그런 희귀한, 잘 안 끼는 요런 템들은 사람들이 잘 안 껴. 왜냐면은 누구나 낄 수 있는 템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예 보려고 하질 않아요. 그치만 진짜 잘 찾으면, 조합을 잘 찾으면, 지금 보세요. 지금 이거 스파이키 헤드폰이랑 이거랑만 꼈는데 뭔가 느낌이 있죠? 저는 이건 생각지도 못했는데 지금 껴보니까 진짜 괜찮네요. 이상한 데서 느낌이 온다니까요. 하나씩 다 껴보는 거예요. 오!
느낌이 있어. 이번 애가 지금 빨간 색깔이다 보니까 좀 잘 맞는 거 찾아야 돼요, 여러분. 일단은 한벌 옷보다는 여기에 뭔가가 많아, 여러분. 지금 내가 지금 무기를 이걸 들어서 그런데 이것도 캐주얼하게 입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아까 전에 제가 꽃보다 나비 기본이 되는 그런 무기 같은 거 낄 때 이렇게만 입어줘도 그리고 나름 믹스해서 잘 했네? 이렇게 생각이 든다고. 그리고 지금은 이게 좀 흔하죠. 근데 이게 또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이것마저도 10억, 20억까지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쩌는 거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나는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. 아, 이건 하얀색이구나. 진짜 아쉽다. 이렇게 입으면 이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검정색이다 보니까 이 치마에 약간 검정 라인이 들어가긴 했지만 이것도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입는 것도? 괜찮죠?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름. 이거 두 개랑도 참 잘 어울리긴 하네요. 가끔씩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? 님들 완전 귀여워요. 완전 귀엽죠, 님들? 개 귀여운데? 빈티지 후드 자켓입니다. 2,300원이고요. 이렇게 입어도 괜찮긴 하지만 이 모자가 살짝 안 어울리네요. 검은색이 좀 들어가줘야 돼. 얘는 검정이랑 빨간색이랑 섞여 있어야 돼요. 이거 진짜 이쁜 옷 중에 하나거든요? 이거랑도 잘 어울리네요. 와, 이것도 잘 어울린다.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. 그쵸? 괜찮은데? 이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좀 귀여움을 조금 더한 걸 입고 싶다 하면 얘를 입고, 난 좀 간지가 나고 싶다 하면 얘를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좀 특징이 지금 봄의 심포니 얘도 진짜 예쁘고요. 진짜 예뻐. 예쁘고 이렇게 약간 좀 꽃처럼 펴졌잖아요. 이렇게 활짝 펴졌잖아. 약간 이런 느낌이 뭐가 있냐면 꽃잎 달다가 약간 이렇게 펴졌어. 소매 말고 치마가 이렇게 펴졌죠. 꽃잎 달다가 이렇게 펴졌잖아요. 이런 느낌인 거예요. 그리고 이 모자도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나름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얘가 예쁜 것 같아. 봄의 심포니 왕관. 그리고 대박인 게 2번 요거 봄빛 요술봉. 변신하는 그런 꼬마마법사 그런 도레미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, 아무튼 이런 것들은 쌀 것 같으니까 그냥 사는 걸로 합시다. 그리고 이게 얼마나 비싸졌는지는 내가 검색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최근까지 이게 되게 비싼 가격에 팔렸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왜냐면 그 토끼곰 캠핑 가방인가? 그게 있거든요. 그게 귀여워가지고 메이플은 일단 귀여운 게 장땡이야. 그래서 귀여워서 진짜 비싸고 사람들 많이 찾아요. 근데 그거랑 비슷하게 생기진 않았지만 어쨌든 망토고 나름 고퀄로 나온 거라서 인기가 많은 꾸러기 백팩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뒤에 요 별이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. 별만 딱 달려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거 막대기 때문에 잘 안 끼긴 하는데 또 얘 두 개 빼고 이거 두 개는 사놓으세요. 되게 귀엽거든요. 그리고 꿀벌 코트, 이게 지금 4년 만에 나왔다고 하거든요. 저한테도 있어요 이게. 그래서 옛날에 제가 블로그를 하니까 블로그에 가끔 이거를 한 두 번 정도 올렸었던 것 같은데 되게 오래된 코트거든요. 근데 이번에 진짜 4년 만에 처음 나왔대요. 그리고 왜 이게 왜 쩌냐면 이게 또 닉삭스가 달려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또 비싼데 최근에 누가 40억 주고 샀다고 하더라고요. 어느 서버인지 나도 몰라. 그냥 들은 거야 가지고 한 달 전에 누가 40억 주고 샀대요. 그러니까 이렇게 C 붙은 거는 사지, <laughs> 이렇게 C 버튼 붙은 거는 제발 좀 비싼 가격에 사지 마세요. 제가 부탁입니다. 언젠간 나와요. 진짜 언젠지 나도 장담을 못해. 근데 이렇게 내가 샀는데 다음 달에 나오면 짜증나잖아. 그니까 C 붙은 건 사지 말고 나처럼 라벨 붙은 거를 비싸게 사라고. 별팡팡 같은 거 170억에 사고 말이야. 별팡팡 같은 거는 170억 주고 사도 돼 얘들아. 그런 건 괜찮아. 근데 이런 거는 안 된다. 알겠지? 그러고 지금 아라크네 얘는 뭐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신규템이죠? 투박해요. 투박해서 이런 거는 그냥 부캐용. 지금 얘 머리는 블레이 헤어입니다. 이거 색깔 진짜 괜찮은데? 블레이 헤어 색깔 괜찮네 얘랑. 귀엽죠 님들아? 이 망토가요 남자용이네. 그리고 단발용. 이거랑 이렇게 껴도 귀엽겠다, 그치? 내가 자꾸 왜 이거 낄 때 이게 빼는지 알아요? 가려가지고 이 지금 무릎이 안 보이죠? 그래서 좀 답답해 보여서 빼는 거예요. 만약에 얘를 끼려면 뭘 해주면 좋냐면 이런 거 낄 때는 껴도 돼. 무릎이 보이잖아. 근데 얘로 끼니까 이게 지금 부츠인지 아니면 한벌옷인지 잘 모르겠죠? 일단 이거는 레드루비 체크셔츠 입어본 거고요. 얘는 남자 여자 다 낄 수 있네. 아까 내가 말했던 거 있죠? 그 남자 여자 다 낄 수 있네요. 와 대박. 님들아, 저 스키니진 발견했어요. 대박. 보이세요? 다리 개얇아 보여. 미쳤어. 이거 뭐야? 아, 이거 괜찮은데요 님들아? 이거는 약간 스타킹 입은 것 같아가지고 신발이랑 껴주면 진짜 괜찮은 듯? 이 부츠랑 진짜 싹이다. 레드 스타리움. 괜찮죠? 약간 여기다가 그거 매주면 딱일 것 같은데 님들? 아 여기다 나 뭐 매야 될지 알겠어. 이거 어때? 대신 망토는 바꿔야 돼. 이렇게 하고 어때 얘들아? 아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락커 같지 않아? 여기다가 딱 그 선구리 하나 싹 껴주면 싹인데. 지렸죠?
눈갱. 아, 이거 눈갱 당했어. 야, 에바지. 아, 이거 어쩔 거야. 빨리 가려줘. 아, 얘들아 좀 가려줘. 이거 좀. 아, 민망해. 와, 근데 님들아, 이렇게 입어도 진짜 괜찮네요. 지금 이렇게 해도 깔끔하죠? 나름 깔끔한 듯? 근데 여기다 이렇게 입어도 괜찮은 것 같고. 아, 근데 이번에 이 신발이 진짜 괜찮은 게 이런 딱 달라붙는 바지가 잘 어울리네요. 근데 이런 것도 괜찮다. 이 바지. 이 바지 진짜 은근 꿀이야. 그리고 지금 세일 중이네. 하의는 내가 이 바지는 진짜 강추하고 얘도 괜찮고요. 아까 전에 레드 스타리움하고 블랙라이더자켓 둘 같이 끼고 그 뭐라 것처럼 꾸미면 또 괜찮은 것 같고. 복고 교복 바지? 이것도 되게 무난하네요. 얘랑 얘랑 차이는 옆에 체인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어? 님들 대박! 이것도 괜찮다. 근데 이거 대박인 거 뭔지 알아요? 와, 나 처음 봤어. 하트 나와. 좀 진짜 펑키한 듯? 어? 무릎의 자유. 야, 대박! 찾았다 얘들아. 무릎의 자유. 여러분, 무릎의 자유를 사십시오. 이게 답입니다, 여러분. 이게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그나마 어울리는 거 찾으라면 요 정도? 비사감 안경에 괜찮다. 암튼 대발견이었습니다, 여러분. 호른을 한번 사가지고 껴볼게요. 와, 비싸네요, 상당히.